안녕하세요. 에프엠엔씨 기술과학 전문인 선교회 원래 중보 예배인 클릭앤터치입니다. 올해로 에프엠엔씨는 창립 십구 주년이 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귀국 중이신 인도네시아 선교사님은 식량과 약품을 통해 육체적 생명을, 컴퓨터와 음악교육을 통해 정신적 생명을, 그리고 복음을 가지고 영적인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선교하셨던 순간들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어서 김재석 아이티 선교사님께서 서치포 지저스 한국 사역팀의 온라인 전도사역 일 년 평가와 아이티 선교 개선 방안에 대해 말씀해 주셨고, 이어 메시지로는 이수정 아이티 선교사님께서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이티 선교사란 제목으로 아이티 선교사의 정체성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김민기 아이티 선교사님께서 온라인 사역 나눔이 있었고 이공이공 아이티 선교사 파송식을 가졌습니다. 열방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에는 코로나십구로 고통받고 있는 열방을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활동 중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에프엠엔씨 이공삼공 전략 수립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다음 달 예배는 칠월 칠일입니다.